뭐라고? Let's go! I'm hot, my blue apple is hot. Spotlight, 날 봐, I'm star, star, star. Queen card, I'm top, I'm twerking on the runway. I am a queen card, you wanna be the queen card. Let's go! I'm a queen card, I'm a queen card, I'm a, I'm a, I'm a queen card, I'm a queen card. I'm a queen card, I'm a queen card, I'm a, I'm a, I'm a queen card, I'm a queen card. 자신감 넘치는 girl, Queen 카카카. I am a queen card, you wanna be the queen card. 자, 마지막으로 팀 소개 한번 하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여러분, 저희 쉬지 않고 한 네 곡을 따라 했는데 여러분 재밌었어요?
네!
말도 안 돼. 근데 벌써 열 시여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야 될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 혹시 찍으신 동영상 사진 또는 저희가 버스킹 맛집이라 한번 보면 또 보고 싶어지거든요. 다음 버스킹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공지 확인해 주시고 다음 주 월요일 여덟 시에도 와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가 들고 있는 핑크색 박스가 팁박스니까 혹시 팁이, 아, 감사합니다. 팁이 있으시다면 오른쪽 감사합니다. 이렇게 손 들어주시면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?
네!
진짜 스트레스 월요일이니까 확 풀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?
네!
좋습니다. 여러분도, 여러분도 너무 즐거우시길 바라면서. 안 돼, 애기한테 받으면 안 되는데? 어, 받지 마요. 아, 동전이면 괜찮아. 오케이. 짬 처리하는 거예요? 오케이. 그래, 자, 자, 그러면 여러분 큰 소리로 감사합니다. 메이저스티였습니다. 라고 하고 박수 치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 박수 쳐주실 거죠?
네!
큰 소리로 감사합니다. 메이저스티였습니다.